미국의 3500억 달러 청구서, 대한민국은 총력전에 돌입했다. 지금 미국 워싱턴 DC에서는 총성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명운을 건 한미무역협상팀이 막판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 대통령실 정책실장, 산업통상부 장관, 통상교섭본부장까지 그야말로 정부의 경제 핵심 수장들이 모두 워싱턴으로 총출동했습니다. 이들을 잠 못 들게 하는 단 하나의 문제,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내민 3,500억 달러, 우리 돈 500조 원짜리 청구서입니다. 한국은 3,500억 달러를 선불로 내기로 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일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큰 틀에서 무역 합의를 이룬 대가로 한국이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고 이 돈을 선불로 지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대한민국 경제의 근간을 뒤흔들 수 있는 그야말로 무리한 요구입니다. 3,500억 달러는 우리 외환 보유고의 84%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만약 이 돈을 한 번에 현금으로 조달하기 위해 달러를 사들인다면 원달러 환율은 걷잡을 수 없이 폭등하고 외환시장은 그대로 붕괴할 수 있습니다. 나라의 비상금을 한 번에 모두 내놓으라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우리 정부는 현금으로 전액을 낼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이견이 좁혀지지 않으면서 두 달 넘게 최종 서명은 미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협상팀은 어떤 카드를 들고 미국을 설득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카드는 바로 한미 통화 스와프였습니다. 통화 스와프는 쉽게 말해 우리가 미국 중앙은행에 원화를 맡기고 필요할 때 달러를 빌려올 수 있는 국가 간 마이너스 통장입니다. 이 안전장치만 있다면 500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가 외환시장에 줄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 제안에 부정적입니다. 미국은 일본, 유럽 등 주요 기축통화국가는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맺고 있지만 원화는 기축통화가 아니라는 이유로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오히려 이 카드를 쥐고 우리의 다른 양보를 얻어내려는 협상 지렛대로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트럼프 행정부는 경제위기를 겪는 아르헨티나에는 요청도 받기 전에 200억 달러 규모의 통화 스와프를 먼저 제안했습니다. 정치적 관계에 따라 금융 지원의 잣대가 달라지는 현실 속에서 우리 협상팀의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통화 스와프 카드가 난관에 부딪히자 우리 협상팀이 꺼내든 새로운 돌파구는 바로 한미 조선업 협력, 즉 MASGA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투자하는 것을 넘어 구체적인 산업협력 프로젝트를 통해 미국의 실질적인 이익을 보장하겠다는 전략적 제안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분야가 바로 조선업이라는 점을 파고든 것입니다. 우리 협상팀은 백악관 예산관리국을 찾아 이 MASGA 프로젝트를 집중 논의하며 3,500억 달러가 미국의 조선업을 부활시키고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쓸 것이라는 점을 강력하게 설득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 무역대표부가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는 한미 조선 협력을 약화시키려는 시도라며 우리 편을 들어준 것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일까요? 협상 분위기는 급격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지금까지와 비교해볼 때 가장 진지하고 건설적인 분위기라며 기대감을 내비쳤고, 스콧 손튼 미 재무장관 역시 열흘 안에 결과물이 나올 것이라며 타결이 임박했음을 시사했습니다.
미국 실무진들도 500조 원을 한 번에 동원했을 때 한국 외환시장이 받을 충격에 대해 이제는 이해하고 건설적인 대안을 모색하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4대 그룹 총수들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별장을 직접 방문하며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정부의 공식 협상과 재계의 비공식 외교, 이른바 투트랙 전략이 동시에 가동된 것입니다. 이제 운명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는 31일 경주 APEC 정상회의에서 열릴 한미 정상회담이 사실상의 데드라인입니다. 우리 협상단은 시간에 쫓겨 원칙을 훼손하는 협상은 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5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투자금, 외환시장 안정이라는 절체절명의 과제, 그리고 조선업 협력이라는 새로운 돌파구. 과연 우리 협상단은 국익을 지키면서 이 거대한 협상의 최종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